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어, 오늘 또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아, 그동안 태풍이 지나가고요. 이제 하늘이 점차 개고 있네요. 에, 참외인지 메론인지 하는 이 꽃들은 아, 수꽃이 엄청 펴댑니다. 아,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수꽃이 엄청 펴고 있습니다. 그냥 아주 주렁주렁 수꽃이 올라오죠. 어, 그 중에 암꽃이 있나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요 암꽃 올라오죠? 요것이 암꽃입니다. 어, 요것은 어, 수꽃이고요. 네, 전부 수꽃. 여기에도 지금 예, 수꽃이 이렇게 아주 그냥 주렁주렁 매달렸죠. 예, 상추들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상추를 따가지고 아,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꽃대도 올라오고요. 다른 상추들은 벌써 같이 심은 것들은 아, 관행농법으로 심은 것들은 지금 전부 다 뽑았습니다. 저희 것만 남아 있고요. 신기한 현상이 일어났네요. 이렇게 순 수꽃만, 그 수꽃은 또 한 이틀도 안 돼 가지고 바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 바닥에 떨어져 가지고 제가 주워서 놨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십시오. 아, 이쁘죠? 열매가 열었습니다. <laughs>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열매 열었어요. 드디어. <laughs> 예. 계속 꽃대들이 올라오는데 전부 수꽃입니다. 예. 수꽃인데 그 중에 혹시나 하고 암꽃이 피어 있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이렇게 딱 열려 가지고요. 일단은 너무 귀중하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꽃숯을 묻혀줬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요 녀석도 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만 먼저 딱, 예, 수꽃은 이렇게 여러 개가 달려서 하나로 달려 있거든요. 근데 요 하나가 이렇게 삐쭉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얘도 아무래도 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꽃은 이렇게 여러 개가 하나에 달려 있고요. 그래가지고서 꼭 동물들 보면은 암컷의 한 마리의 수컷이 여러 개가 막, 물고기도 그렇고요. 그런데 여기도 수컷은 여러 개가 달려 있는데 암컷은 혼자 딱 이렇게 이렇게 딱 피어 있습니다. 네, 신기하죠? 여기 암꽃입니다. 안에 상추들이 아주 이렇게 잘 파종이 돼 가지고 잘 자랐습니다. 이렇게 아주 꽃대 올라온 것들도, 예, 오늘 아침에 이걸 따서 먹었습니다. 무지 맛있었고요. 꽃대가 올라와도 얘들은 자기 역할 다 하면서 시들지 아니하고, 지난번에 사람들이 너무나 온도가 올라가니까 덥다고 난리 쳤는데, 예, 저희 옥상에는 한 칠십 도, 제 생각엔 팔십 도까지 육박하지 않았는가. 그런데 얘들 고스라지거나, 예, 목말라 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너무나 신기했고요. 생명농법이 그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꼈습니다. 아, 얘들 싱그러운 거 보십시오. 진짜 멋있죠? 예, 이쪽에도 엊그제 다시 재파종했거든요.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예, 꽃을 피고 있습니다. 얘들 꽃 피면 나중에 씨를 받아 가지고 얘들의 본 모습을, 예, 살려주고자 합니다. 아름답죠? 예, 상추들이 너무나도 싱그럽고 잘 피어 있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꽃 핀 거 보십시오. 꽃 자체도 아름답고요. 꽃대가 위에 이렇게 싱그럽게 펴도 먼저 관행농법 보시면 나머지는 전부 처져 가지고 있는데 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요거를 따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요번에 태풍을 그렇게 불었는데도 얘들 전혀, 어, 쓰러지거나 그런 게 없었고요. 약간 흙인전 이렇게 단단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옆으로 쓰러진 것 뿐입니다. 이 아름다움 보십시오. 예, 생명농법으로 키운 얘들. 어, 밑에 지금 또 이렇게 나고 있죠. 여기는 많이 났습니다. 아. 예, 저 건너에 관행농법으로 심은 곳은 이미 다, 예, 뽑아가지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이 생명농법으로 키운 곳에는 아직도 꽃대가 위에 피곤 있지만 꽃대하고는 무관하게 밑에 잎사귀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보면 볼수록 아름답습니다. 예, 신기하고요. 꽃이 아름답죠? 꽃대들 올라오지만, 예, 밑에 잎사귀들이 자기 역할 다 하면서, 예, 꽃대는 꽃대대로 피고 있는 게 생명농법입니다. 일반 관행농법은 꽃대가 올라오면 잎사귀들이 다 처져 가지고 늘어지는데요. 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위에 꽃대가 이렇게, 예, 올라오고 꽃이 펴 있는데 아래는 잎사귀들이 자기 역할 다 하면서 이렇게 싱싱합니다. 어, 아침에 여기도 다 따갔거든요. 꽃이 이렇게 풍성하게 폈는데도 밑에는 아주 그냥 싱싱합니다. 아직도. 어, 전혀 뭐 고스라지거나 그런 것이 없습니다. 이 밑에도 지금 싹들이 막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 삼십오 도 바깥 기온에서 옥상에 한 칠십, 팔십 도 올라가는데 얘들 전혀 고스라짐이 없이 이렇게 싱싱한 거 보십시오. 아름답고 전혀 비료, 질소 퇴비, 예, 유기 물질을 넣지 않았는데 싱싱하고 자기 역할 다 하면서 자라나는 모습들 보십시오.
아름답죠? 아주 싱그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색깔도 멋있습니다. 아, 보면 볼수록 기특하고요. 얘네들 볼 때마다 그 칠십 도, 팔십 도 올라가는 온도 속에서도 자라나는 모습들이 기특합니다. 보십시오. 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서 꽃이 피고 있는데, 아, 끝까지 자기 역할 다 하면서 전혀 잎사귀 늘어지지 않았지 않습니까? 아, 이 녀석이 그냥 보면 볼수록, 예, 신기합니다. <laughs> 열매가 밑에서 하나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아무래도 이 녀석도 그런 것 같아요. 잘 지켜봐야 되겠어요. 하나만 꽃대가 올라오면서 피는 애들은 암꽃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수꽃들은 이렇게 여러 개가 올라옵니다. 하나에. 하나에 여러 개가 올라오고, 예, 달랑 하나 피면서 굵게 형성되는 것은 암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이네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